안녕하세요. 필라테스 한님쌤입니다. 오늘은 힙에 완전히 집중된 시퀀스를 한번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스파인코렉터 옆으로 누우신 상태예요. 다리를 위로 드는 동작 hip abduction 먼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 올리는 다리 쪽의 골반이 같이 들어 올려진다는 생각보다 오히려 뒤꿈치를 들어 올리면서 그 골반은 아래로 떨어질 거라고 생각을 해주셔야 되세요. 이제는 고관절을 접어서 90도 leg top으로 만들었다가 뻗어내는 동작입니다. 이때 무릎으로 그냥 퉁 피는 느낌이 아니라 뒤꿈치로 지그시 밀어낸다고 생각, 그래서 좌골에서부터 뒤꿈치를 뽑아낸다고 생각을 하실 거예요. 물론 무릎이 펴지는 거 맞지만 그 힘이 고관절을 펴는 데에서 시작될 수 있도록 유도를 해주실 거예요. 이제는 90도로 접으신 상태에서 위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릎의 회전이, 그러니까 고관절의 회전이 일어나지 않고 그대로 통으로 평행으로 들어 올리는 거를 유도를 해주세요. 이제는 살짝 45도 정도 밀어내셔서 뒤꿈치와 엉덩이가 거의 일직선상에 맞춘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고 거기에서도 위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씩 근육 사용이 또는 근육 개입이 달라지기 때문에 각도마다 변화를 주면서 엉덩이를 운동을 시켜주실 거예요. 반대쪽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리를 쭉 뻗어내셔서 hip abduction, 힙 외전 먼저 가보도록 할게요. 이때 골반이 들리지 않게 아랫배를 쏙 집어넣어서 내 아랫배가 spine corrector에 닿고 싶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계속 복부의 수축을 유지하면서 동작을 해주실 거고요. 조금 빠르게 보여드릴게요. 고관절의 외전을 유지한 상태에서 flexion과 익스텐션을 반복을 해주는 동작입니다. 이제는 고관절 접혀있는 상태, 무릎도 접혀있는 상태에서 다리를 들어주는 거. 45도 뒤로 보낸 상태에서 다시 한번 무릎을 들어주는 거. 이제는 옆에서의 동작들을 끝내고 엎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팔꿈치로 바닥을 밀어내고 아랫배와 골반이 spine corrector에 올라가 있는 상태에서 고관절 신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릎이 애매하게 접힌 상태를 유지를 하고 정말 대둔근의 힘으로 들어 올려 보실 거예요. 이제는 두 다리를 쭉 뻗어내셔서 무릎을 다 편 상태에서의 힙 익스텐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를 하는 동안에 상체 쪽으로 밀리지 않도록 계속해서 팔꿈치로 밀어내고 윗 복부를 조여줄 수 있도록 해주실 거예요. 저희 엄마를 보면 살짝씩 밀리고 있잖아요. 요렇게 되지 않도록 윗배를 꾹 조여주실 거예요.
이제는 swimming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체와 골반이 흔들리지 않는 상태에서 두 다리가 움직일 수 있도록 신경을 써주실 거예요. 이제는 두 무릎을 천천히 구부리셔서 frog squeeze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무릎을 구부리신 상태에서 뒤꿈치를 꽉 조여주신 다음에 그대로 허리의 힘보다는 둔근의 힘으로 뒤꿈치를 들어 올려주실 거예요. 그래서 뒤꿈치로 천장을 밀어내면서 꽉 조여주세요. 이제 상체가 흔들리지 않도록 조심해주시고 무게중심이 상체로 넘어가지 않도록 조심해주실 거예요. 이때 무릎이 펴지지 않도록 신경 써주시는 것도 잊지 마시고, 이제 엉덩이 근육을 많이 사용하셨으니까 둔부의 스트레칭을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리를 여기 틈 사이에다 끼워주신 다음에 상체 힘을 풀어주실 거예요. 너무 어깨가 긴장되지 않도록 조심해 주시고, 이제 스파인 코렉터를 이용한 운동은 여기까지. 이제 리포머로 한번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리포머로 누우신 상태에서 골반을 아까처럼 쭉 뽑아내시고, 저는 일단 가벼운 스프링을 사용을 했어요. 요거는 경우에 따라서 스프링의 강도는 조정을 하셔도 괜찮으실 것 같으세요. 하지만 상체가 무너지지 않는 선 안에서만 스프링을 강하게 바꿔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다리의 높이를 유지하신 상태에서 무릎을 접었다가 펴주실 거예요. 그래서 스트랩을 밀어낸다고 생각, 반동을 쓰지 않게 조심해 주시고 손 포지션은 여러 가지 사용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아까 저처럼 머리 뒤로 넘기셔도 되고 아니면 지금처럼 손을 뻗어내셔도 되고 저희 엄마처럼 골반 위에다가 손을 올려놔서 골반의 고정을 도와주실 수도 있어요. 자, 이번에는 스트랩이 무릎의 바깥쪽에 걸릴 수 있게 세팅을 해주신 다음에 무릎을 천천히 오픈을 해주실 거예요. 그래서 골반을 ASIS, 골반뼈를 정면을 바라보게 계속 유지를 해주신 상태에서 무릎을 오픈해줍니다. 조금 빠르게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이제는 살짝만 더 뻗어주셔서 한 45도 정도 밀어내신 다음에 뒤꿈치랑 골반이랑 거의 일직선, 그러니까 살짝 앞에 있으셔도 되세요. 여기서도 무릎을 통째로 들어 올려주실 거예요. 그래서 회전이 일어난다기보다는 그냥 얘네를 통째로 들어 올려야지 라고 생각하시면서 들어 올립니다. 이제는 무릎을 쭉 펴셔서 고관절만 접었다가 펼쳐주실 거예요. 그래서 고관절 라인만, 속옷 라인만 싹 접혔다가 다시 뒤꿈치로 밀어낼 수 있게, 이때 골반이 후방경사 되지 않도록 중립을 유지하시는 것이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됩니다. 이때 양쪽 옆구리 길이도 계속 똑같이 유지될 수 있게 신경 써주세요. 어깨도 긴장감이 없게 조심해 주시고, 이제 반대쪽으로 넘어가서 조금 더 빨리 보여드릴 거예요. 그래서 골반이 고정된 상태에서 무릎 펴주기, 이때 무릎 높이를 유지하는 거 잊지 마시고 고관절 입장에서 굴곡과 신전이 일어나겠죠. 무릎 입장에서도 굴곡과 신전이 일어나고, 근데 우리는 고관절의 굴곡과 신전에 더 신경을 쓸 거고요. 무릎을 구부린 상태에서 스트랩을 바깥에 걸어주고 오픈하는 것도 이때 carriage를 최대한 고정하려고 노력을 해보실 거예요. 살짝 편 상태에서 여기서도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무릎을 들어 올렸다가 내려놓는 동작. 내려가는 것도 동작인 걸 잊지 마세요. 그래서 들어 올릴 때만 퉁 치고 힘을 푸시면 안 돼요. 마지막 동작입니다. 무릎을 편 상태에서 고관절을 접었다가 펴주는 것. 지금은 무릎에서는 움직임이 없죠. 그래서 이건 고관절에서의 움직임만 만들어내고 있어요. 여기까지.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